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창조력을 가진 진술화법을 공개하겠다. 이 말 다음에 나오는 표현을 항상 나는 진정으로 믿고 체험할 수 있다. 그러므로 이 말 뒤에 따라오는 무엇이든 뭐든 간에 우리는 현실에서 그대로 창조시키고 실현될 수 있는 무한한 우주의 힘을 끌어오는 말의 진술 화법이 있다. 그 첫 문장이 무엇이냐? 바로 나는 예, 나는. 나는. 자, 나는. 이해되십니까? 바로 나는 예, 나는. 나는 우주다. 나는 창조다. 나는 에너지다. 나는 기적이다. 나는 사랑이다. 나는 다이아몬드다. 이 나는이라고 나에게 붙이는 순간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창조력의 에너지가 연결된대요. 나는. 그리고 긍정적인 말. 이것이 바로 우주의 가장 강력한 창조력을 불러일으키는 가장 강력한 진술 화법의 첫 시작이에요. 나는 하고 바로 여러분이 원하는 걸 붙이시란 말이에요. 나는 부자가 된다. 이게 나는 부자다. 나는 성공했다. 여러분 부자 아닙니까? 여러분이 저 두 눈으로 저를 보고 있잖아요. 두 귀로 여러분 목소리 듣고 있잖아요. 이걸 돈으로 살려면 여러분들 얼마나 돈이 많이 들어야 되는 줄 아나요? 이억, 이억, 삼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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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억. 이거 이식하는데 그렇게 돈이 비싸요. 여러분들은 지금 몸뚱아리만 해도 이십억이 넘어요. 얼마나 큰 부자예요. 두 다리 두 팔. 어디서 더 부자가 아닙니까? 여러분 걸어다니는 부자구만은. 그러므로 삶에서 체험하고자 하는 무언가가 있다면 그것을 원하지 말고 선택해서 말로 표현하기 바란다. 이 세상은 내가 선택하는 대로 열린다. 이 세상은 내가 선택한 대로 열린다. 이 세상은 내가 선택한 대로 열린다. 이 세상은 내가 선택한 대로 열린다. 사실 가난을 선택하는 것도 나의 마음이고 경고를 선택하는 것도 나의 마음이다. 어째서 그럴까? 의아하고 의문스럽겠지만 삶에서 생각지 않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경우는 전혀 없다. 다만 생각이 명료하지 않아서 잘 모르고 그냥 기억하지 못할 뿐이다. 우리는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을 평소에 해왔는데 나중에 내가 어떤 일을 딱 당해. 왜 내한테 이런 일이 오는 거야? 알고 보니까 계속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해왔어요. 그런 일이 일어나고 깨닫겠습니까? 이미 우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깨달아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나는 되는 일이 없어. 나는 패배자야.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아 하는 식으로부터 부정적인 생각에 부정적인 결과를 반드시 만든다. 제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제가 산행을 밤에 야간 철야 명상을 하죠. 산을 올라갑니다. 근데 이 산에 올라가면 묘지도 많고, 특히나 제가 올라가는 산은 육이오 당시에 그 국군들이 몰살된 개바산 전투 아시죠? 그 산이란 말이에요. 근데 올라가서 밤에 새벽에 두 시, 한 시, 두 시 올라가면 사람이 아무도 없죠. 후레쉬도 안 들고 걸어가는데 여기서 제가 오로지 오감 중에서 밝히는 거는 바로 이식이에요.
아, 눈은 안 보이니까 걷는 걸로 간단 말이에요. 근데 뽀시락뽀시락 걸어가는 거는 새들이 걸어가든가 다람쥐가 걸어가든가 고양이가 걸어가든가 동물들이 걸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이상한 큰 발자국이 나면 사람이나 큰 동물이 있으면 저는 갑자기 저도 모르게 움찔하겠죠. 근데 근데 말이에요. 그 기슭으로 가고 가고 갈 때 계속해서 내가 무서운 뭔가 하나에 집중하게 되면 모든 게 다 무섭게 느껴집니다. 몸이 굳고요. 무덤 명상에서 있으면 작은 무슨 소리가 나잖아요. 나뭇가지에 뭔가 이렇게 종이가 펄럭이는데 그 백 퍼센트 귀신처럼 보이고, 소리가 들리면 백 퍼센트 뭐 귀신이 내 옆에 오는 것처럼 들리고.
내 몸과 숨이 막 차올라요. 숨이 막 터질 것 같고 이 공포감이, 아무도 없는 산의 공포감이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공포감이 일어나거든요.
근데 이 공포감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공포감을 불러일으키는 방법은 내가 하나하나 소리에 내가 시각, 안이비설신인 내 눈과 귀, 코, 향기 이 모든 것에 집중하는 순간 내가 무서운 두려움이 끝없이 밀려와요. 그렇게 되면서 나중엔 숨도 못 쉬어져요. 숨도 쉴 수가 없어요. 그 압박감 때문에. 심장이 터질 것 같으니까. 그 무섭고 두려움은 인간은 본능적으로 두려움이 있거든요. 살고자 하는 두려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 두려움 때문에 본능적으로 두려움이 올라와요. 아무리 여유하게 하려고 해도. 그러면은 그 소리 하나에 집중하는 순간 내 몸은 온몸이 굳어가기 시작해요. 발끝부터 손끝까지 혀가 굳는다니까 나중에는. 근데 이것을 그 감정에 알아차리는 순간 그것이 모든 것이 눈 녹듯이 사라져요. 자, 우리가 강을 건너가요. 어릴 때 강을 건너가면은 이 강의 깊이를 생각하고 내가 빨리 건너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깊이를 생각하면은 몸이 굳어져요. 다리에 쥐가 나기도 생-, 되고 그냥 앞만 보고 그냥 가야 돼요. 헤엄쳐서. 근데 뒤로 돌아보고 얼마큼 걸어왔노? 허우적허우적 공포심이 올라오면 몸이 그때 쥐가 난단 말이에요. 다리에. 이 모든 게 무엇이냐? 바로 내 오감에서 공포가 올라오고 내 몸의 모든 것을 좌지우지한다니까요. 그래서 물에 빠져 죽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공포감을 느끼는 순간, 두려움을 느끼는 순간, 그 두려움이 생겨날 때 두려움을 빨리 알아차리고 더 이상 두려움이 몸에 온몸에 전이되지 않도록 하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하죠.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들이 목표를 세웠을 때, 우리가 목표를 갈 때 여러 가지 두려운 것들이 많이 보이죠. 우리가 목표를 세우고 성공을 가기 위해서 두려움을 제거하는 방법들을 알아야 됩니다. 그곳만 향해서 그냥 가야 돼요. 여러 가지 주변에서 방해하는 그런 것들, 두려움들은 내가 가지치기를 해야 돼요. 아직까지 현실에서, 현실에 내가 부정적인 모습만 바라보면 비탄과 절망을 느낀다면 거기에 빠져서 절대 그 결과 속에서 헤어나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 당연하죠. 계속 물 엎어엎어 하는 거예요. 그냥 지금 몸에 병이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병. 병에 시달리는 분들도 내가 이 병 때문에 두려운 순간 절대 병에서 헤어나지를 못해요. 제가 수업하면은 뭐 암 환자분들 그리고 약간 희귀병 걸리신 분들 수업을 받아요. 받으면은 마음속에 있는 거 오로지 두려움밖에 없어. 두려움. 이 두려움은 내 몸을 굳게 한다니까. 내 세포를 굳게 한다고. 부정적인 거람 두려움은. 그래서 이 병을 친구로 삼아라는 말이, 병고를 양약으로 삼아라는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니라고요. 두려움에 있는 순간 거기에서 쌓-, 쌓여있으면 그 병이 더 커진다고요. 일단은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돼요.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그 순간 그 순간 알아차려야 된다고요. 생각이 일어나면 채환 생각 가지치기, 채환 십 분 알아차림 쳐서 바로 그걸 듣고 생각을 가지치기 해버리고 알아차려버려야 된다고. 그러면 병이 긍정적으로 방향으로 병해서 병 자체가 차츰차츰 양약이 된다니까요. 건강을 위해서 자꾸자꾸 내 몸을 보호하고 더 좋은 세포들을 계속해서 나를 커버하고 커버하고 좋지 않은 에너지를 계속해서 점점점 작게 만든다고요. 그 병을 낫게 해주세요. 병을 낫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안 돼요. 병이 있는 분들, 아프신 분들은. 그러면 스스로 병이 있는 걸 확인시켜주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내 병을 낫게 해주세요. 내 병을 낫게 해주세요. 지금 살아있으니까 기적입니다 라고 기도해야 된다고요. 지금 살아있으니까. 병에 걸려도 살아있잖아 지금. 이 초에 한 명씩 지구상에 죽어가는데 난 살아있잖아 지금. 십오 초에 한 명씩 교통사고 나서 죽는데 나는 살아있잖아. 이 분에 한 명씩 전쟁이 나서 죽는데 나는 살아있잖아 지금. 대한민국에서 수없이 테러가 일어나고 수없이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고 기아와 먹는 물 때문에 죽어가고 캄보디아에, 그래도 우린 살아있잖아 지금. 병이 어땠어? 양약으로 삼아서 내가 기적은 병을 고쳐주세요 하지 말라고요. 그냥 내가 지금 살아있으면 기적입니다 라고 하면 기적인 적이 일어난다니까요. 내가 기적이라고. 내가 기적. 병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흘려보내버리는 거예요. 내가 병을 낫게 해주려고 하면 병이 내가 걸려, 걸려있는 걸 계속 확인시켜줘. 내 몸에. 내 몸에 병이 걸려있다고 병을 낫게 해주세요. 병이 이미 병자야. 그걸 계속 인정하고 있잖아. 근데 세포가 어떻게 바뀌어? 내 무의식이 네 병자야, 넌 병자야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병을 낫게 해주세요. 병을 낫게 해주세요. 내 무의식이 심고 심고 실다리를 더 꼬이게 하고 있는데 왜 그런 얘기를 계속 하냐고. 그러지 마시란 말이에요. 첫 번째 화살은 받아도 두 번째 화살은 받지 말자고요. 나는 기적입니다. 나는 본래 건강한 사람입니다. 내 몸은 기적같이 좋아집니다. 항상 그렇게 말하고요. 항상 내 몸에게 그렇게 얘기하라고. 내가 지금 아픈 분들, 또 여러분들이 혹시나 아플 때 내 몸은 원래 건강한 사람입니다. 한번 써보세요. 나는 본래 건강한 사람이다. 나는 본래 건강한 사람이다. 저를 보면서 얘기하세요. 크게 얘기하시라고요. 크게. 작게 얘기하지 마시고요. 좀. 나는 원래 건강한 사람이다. 나는 본래 건강한 사람이다. 나는 이미 완벽해지고 있다. 완벽한 몸으로 돌아간다. 나는 이미 완벽한 몸으로 돌아가고 있다. 나는 이미 완벽한 몸으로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천 번씩 매일 말하고 쓰십시오. 천 번씩. 쓰기 힘들면 말로도 천 번 하세요. 한 시간 동안 하시란 말이에요. 한 시간 천 번. 그렇게 되는 순간 무한한 우주의 강력한 창조력이 나를 새롭게 만든다고요. 시계를 만든 사람이 시계를 고칠 수 있듯이 여러분의 몸을 만든 사람은 여러분의 무한한 희망의식, 잠재의식이란 말이에요.
채환의 귓전 명상을 시청하는 방법, 아래 버튼 누르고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받기 꼭 누르세요. 귓전 명상을 구독하면 매일매일 모든 것이 좋아집니다. 좋아요, 구독은 기본이에요. 이 꼬리 올리세요. <laughs>